왜?
어제 자기가 만든, 아니 내가 만든 유부초밥.
뭐? 진짜 어이가 없네. 숟가락을 없네.
꽉 차 있었는데 다 먹었어요.
오늘이 무슨 날인데요?
결혼식 날. <laughs> 결혼식 아침까지 야무지게 먹어요.
점심에 또 배고파서 먹는 거 아니야? 남은 거?
맞아, 점심 자기 나가서 김밥 사야지.
응?
김밥 사와야지. 맛있어.
자기가 많이 먹으면 안 돼.
왜?
어?
왜?
그냥 그 결혼식 음식을 먹자.
뭐 한 3시 반 돼야 먹잖아.
그러니까.
너무 늦어. 저는 유부초밥을 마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다 먹어야지.
먹어, 먹어, 먹어.
아, 근데 이 가져간 차키가 거기 있어요.
주인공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뒤쪽에 서 있는 신랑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. 신부 입장. 네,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가 네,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너무나 로맨틱하게 부케를 전달한 뒤 이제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입장하겠습니다. 우리 신랑 신부.
끝으로 두 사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. 그렇게 웃기니 재현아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 간의 평안과 행복과 <laughs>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세연아, 결혼 축하한다. 근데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축가를 일주일 전에 부탁하는 건 좀 당황스러웠다. 게다가 내가 잘 모르는 노래로. 어쨌든 나도 열심히 불러볼게. Yo, 너와 나 단둘이서 떠나가는 여행. 너를 향한 내 마음 절대 안 변해. 보고 또 봐도 또 다시 나 반해. 꿈만 같아 우리 둘이 함께. 우린 서로 아무 말도 없이 이렇다 할 행선지도 없이 빡빡한 저 세상 그 뒤로 너와 내가 나침반같이도 지금 아주 빨라.
너와 함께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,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으로, 그곳은 천국일 거야.
정신없이 달려온 곳 동해안 저 시원한 바닷소리가 곧 내 맘. 너 때문에 잠 못 자고 꼬박 샌 밤 손발을 다 합쳐도 못 센다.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같이 있는 거야. 이제서야 밝히지만 내 주인은 너야. 기분 좋아 둘이 장도 봐. 밥은 내가 할게 쌀만 담궈놔. 이제 많이 달라.
난 너와 같이 마주하고, 난 너와 같이 살아 숨쉬고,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, 여기가 천국인 걸.
신랑 신부 행진! 네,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뭘 먹고 있죠?
비스켓.
안 해, 안 해. 저는 에그타르트를 3개나 먹었어요.
아, 여기도 막히네.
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고 와! No.
외계인샷?
No. 그거 소스 하나 더 달라 그랬어?
어.
이것도 있는데?
<clears throat> 그거는 참깨빵 위에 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, 치즈 피트 양파까지, 뚜뚜뚜루뚜.
아, 이건 여기 뿌리는 거. 사보텐 진짜 오랜만이다.
근데 사보텐이 옛날 같지가 않아.
나 대학생 때 돈 있는 선배들만 사주는 돈가스집이었는데.
남자?
띵. 지각생이다, 지각생. 지각생은 뛰어라! Welcome to Kamlan Airport. 깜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깜라인, 깜라인, 깜라인.
베트남 사람이에요?